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여러분들 다른 곳에 계신 분들 비 피해 진짜 없으신지 걱정 많이 됩니다. 아무쪼록 비 피해 많이 없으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오늘도 수담이는 아침에 농장에 나왔습니다. 농장에 나와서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세팅했고요. 지금 금값 조금씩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올리는 아이들마다 가격이 지금 여름에 착할 때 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구매를 하고 계시고요. 지금 그 중에서도 지금 금값이 조금씩 하루가 다르게 지금 다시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행사하는 기간도 이제 거의 뭐 8월이 막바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요렇게 오늘도 예쁜 아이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보여드릴 거니까요. 오늘도 들어오셔서 우리 예쁜 다육이들과 함께 힐링하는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 예쁜 아이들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엘크입니다. 엘크인데 요런 엘크는 좀 여러분들이 야 이거 귀한 엘크다 라고 아마 아실 거예요. 금녹금의 조화가 정말로 200% 확실한 아이죠. 입장 자체가 굉장히 단단한 아이입니다. 대품 사이즈입니다. 요 아이 지금 크기가 자 여기서 볼게요. 15cm 나옵니다, 여러분. 15cm 나오는 대품 아이고요. 커팅은 무조건 가능한 아이죠. 커팅이 가능한 대품 사이즈 아이고요. 야, 너무 예쁘죠? 보세요, 여러분. 아, 보는 내내 참 이런 아이 더 크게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안에 밥이 많아서 더 많이 지금 클 아이죠. 이렇게 금녹금이 조화가 확실한 엘크입니다. 요 아이 대품 오늘 여러분 15cm 이상 되는 아이 17만원에 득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2번 아이입니다. 2번 아이는 마리아 철화이고 여러분 마리아 철화 사이즈 크기부터 한번 볼게요. 요 아이도 19cm 나오겠죠. 18cm, 여러분들 18cm 나오는 대품 아이고요. 대품 철화인데요. 요 아이도 정말 예쁘게 자랐어요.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이야, 요런 아이들은 지금 커팅을 해서, 그죠? 커팅을 해서 위에 얼굴에 크게 다시 키우시고 밑에 또 애기 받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키우시는 분들은 큰 아이를 가져가셔서 아예 잘라서 새끼를 받는 분들이 많고요. 이게 두 분류인 것 같아요. 아, 조금 비싸니까 작은 아이 사서 키워야지 하시는 분이 계시고, 차라리 큰 아이 사서 얼굴 크게 뜨고 밑에서 새끼 받아야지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너무 예쁘죠? 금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멋있게 요런 아이들이 이제 카리스마 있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멋있게 들어있는 2번 마리아 철화금 오늘 여러분들에게 착한 가격입니다. 15만원에 17에서 18 나오는 요 아이 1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3번 아이입니다. 3번 몰겐이고요. 몰겐 참 크게 키웠습니다. 얘도 금에서 나온 아이인데 금에서 나온 아이를 이렇게 크게 키워봤어요. 크기가 참 크죠? 요런 아이는 20cm 나옵니다. 20cm 나오는 몰게인 대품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는 금에서 키워서 너무 예뻐요. 정말 요 아이는 연꽃을 너무 많이 닮아서 다육이 중에서 뭐 가장 우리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 중에 하나죠. 여기 보세요. 자구가 또 이렇게 예쁘게 두 아이가 달려 있습니다. 예쁘게 자구 두 아이 달려 있고요. 너무 예쁩니다. 두 아이 자구가 있는 아이. 두 아이인데 지금 아기 때는 이렇게 금빛이 보이지만 또 이제 커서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요, 여러분. 요 아이는 그냥 이렇게 멋있게 대품으로 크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cm 되는 몰게인 아이고요. 자구 두 개 있는 아이입니다. 대품 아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4번, 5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4번, 5번 돌기마리아인데요. 요 아이 수영 너무 예쁘죠? 돌기는 요 전체 다 그냥 이렇게 금이 다 들어있는 아이가 돌기예요. 돌기고 요 아이는 좀 더 큰 사이즈 대품 아이. 둘 다 커팅은 가능한 아이고요. 엄마야, 얘는 여기 입에서 요게 지금 바로 생겼어요. 잇꽂이가 됐어요. 잇꽂이가. 잇꽂이가 돼서 돌기에서 애기가 지금 하나 나와 있네요. 그렇게 같이 보내드릴게요. 요 돌기 마리아는요. 크기가 4번 아이는 지금 크기가 11cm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끝에서 되면 10cm 나옵니다, 여러분. 10cm. 10cm 나오고요. 여기 5번 아이는 14cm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4번 돌기 마리아 3만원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요. 커팅 가능한 사이즈예요. 자, 5번 또한 커팅 가능한 아이, 요 아이 4만원에. 4만원에 수영 보세요. 너무 예쁘죠? 예쁘게 키우시면 됩니다. 잘 키우시는 분들은 윗머리 커팅하시고 밑에서 또 애기 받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4번 돌기 마리아 3만원, 5번 4만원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얘는 6번 TP라는 아이예요, 여러분. TP인데 여기 보세요. 너무 올망졸망 귀엽게 너무 애들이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는 군생으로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는 TPI. 예쁘게 또 키우실 분 착한 가격에 드릴게요. 요 아이 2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TP 여러분 2만원에 예쁘게 키우실 분 2만원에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지금 하나하나 사이즈가 한 6cm, 7cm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하나 한 유래 얼굴마다 6, 7cm 되는 아이들이 이렇게 6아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올망졸망 예쁘게 키우실 분들 요 아이 TP 2만원에 가져가세요. 여러분 7번, 8번 엘크입니다. 엘크 쌩얼 예쁘죠, 요 아이? 이렇게 예쁜 쌩얼 아이 오늘 착한 가격, 많이 착한 가격에 드립니다. 요 아이 지금 3만원에 여러분 구매하셔요. 이제 정말로 다육이 값이 하루하루 지금 다시 이제 정상으로 회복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가격이 조금 조금씩 지금 올라가고 물건 유통하시는 분들도 지금 가격 올린 상태에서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으세요. 가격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니까요. 아마 정말 다육이 지금 이렇게 여름에 다들 지금 할인해 주잖아요. 요때 지금 구매하시면은 굉장히 이득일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크기가 7번 아이는 지금 한 12cm 나올 것 같아요. 아, 눈이 정확하지가 않네. 11cm 나옵니다. 11cm 나오고요. 요 아이 8번 아이는 10cm 나오는데요. 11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요 두 아이 다 3만원씩 보내드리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착한 가격에 엘크 예쁘게 키우실 분들 구매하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요거 두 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거는 제가 요 아이에서 이거 5,000원 한번 빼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 하시는 분들은, 두 개 같이 하시는 분들은 요거 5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9번 마릴린입니다. 마릴린은 이렇게 얼굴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마릴린의 장점은 뒤에 가서 후발로 금이 나오고 커팅했을 때 제가 금을 사실 몇 개 받았어요. 지금 너무 신기해서 커팅했을 때 금을 받은 아이라서 요 아이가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요 아이는 지금 크기가 꽤 크게 나오는 아이예요. 꽤 크게 나오고 12cm는 넘네요. 13cm 나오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 이렇게 대품 아이 가져가셔서 한번 커팅해 보세요. 얘는 대품으로 크게 키우셔도 예쁜데 커팅해서 혹여나 또 예쁜 금이 나올 수 있는 아이니까요. 요런 아이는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마릴린 대품 아이 4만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10번입니다. 10번은 소렌 금이고요. 소렌 요 아이는 여러분 보세요. 야, 크기가 정말 어마무시하죠. 크기 어마무시한 아이, 요 아이 지금 오늘 10만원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요. 금이 하나하나 이렇게 예쁘게 물고 있습니다. 예쁘게 물고 있고 크기가 얘도 굉장한 대품이에요.
얘도 한 17cm 나오네요. 그죠? 17cm 나오는 대품 아이고요. 대품 요 아이 지금 커팅이 가능한 아이니까요. 여러분 커팅 하시면 돼요. 커팅 하셔서 애기들 받으시고요. 요 아이 진짜 멋있습니다. 요 아이 오늘 10만원이면 여러분 정말 득템하시는 거니까요. 요 아이 소렌 정말 멋진 아이 10만원에 오늘 여러분들 득템해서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 얘도 멋있어요. 그죠? 자, 소렌 금이었습니다. 11번 아이 마릴린이고요. 요 아이도 제가 늘 똑같은 얘기입니다. 후발로 금이 잘 묻어나오는 아이라서 요 아이 지금 마릴린이 얼굴이 지금 2두에다가 여기 또 지금 새끼 애기 달려있어요. 이렇게 2두 있는 아이 여러분 5만원에 가져가셔서 요 아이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 키워서 와, 새끼까지 나오면 너무 좋겠죠. 요 아이. 금을 딱 두르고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도 마릴린이 몸값이 그래도 후덜덜했던 아이니까 이렇게 무지라도 지금 5만원에 여러분들 착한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릴린 11번 아이 5만원에 2두짜리고 새끼 하나 있습니다. 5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막 지금 갑자기 이렇게 이쁜 아이 원래 진짜 뭐 15만원씩 했던 아이들이었잖아요. 지금 금액이 계속 오릅니다. 여러분 오르고 있으니까요. 요 아이 지금 마지막 기회 같아요. 잡으셔요 이 아이. 자, 12, 13, 14, 15, 16, 17번 아이고요. 요 아이들 지금 크기 수형 한번 보시고요. 지금 12번 보여드리는 아이, 12번 아이는 10cm 넘습니다. 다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이 11cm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대부분 지금 10cm 넘는 아이니까요. 보시고 여러분들이 얼른 득템하셔야 됩니다. 다 10cm 넘습니다. 그냥 안 잴게요. 10cm 넘고 15번이 조금 더 클 것 같네요. 12cm 되겠다. 지금 다 큰 아이들이에요, 여러분. 자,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입니다. 17번도 예쁘다, 그죠? 10, 15, 16, 17, 뭐 다 예쁘네요. 12, 13. 14번이 약간 지금 녹이 여기 약간 있어서 제가 요 아이는 한 3만원에 보내드리고요. 나머지는 지금 35,000원입니다. 요 아이들 가격 지금 35,000원에 하나하나씩 품으시기 바랍니다. 요런 아이들은 정말 두세 개씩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서 번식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리아라도 요렇게 금이 예쁘게 색깔이 있는 마리아가 잘 찾으셔야 돼요. 색감이 그죠? 이렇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런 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요렇게 예쁘게 금이 들어있는 아이들 구매하셔서 요 아이들 한번 번식 한번 해보세요. 35,000원씩이니까요. 요런 아이는 뭐 두세 개 아이 하셔가지고 커팅해서 애기들 받아가지고 많이 번식하면 좋을 것 같아요. 14번 아이만 3만원에 보내드리고요. 나머지는 지금 35,000원, 크기는 다 10cm에서 11, 12까지 나오는 아이들이니까요.
여러분들 잘 선택해서 예쁜 아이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18번입니다. 아르테미스. 이야, 정말 우리 아르테미스 이거 살 때만 해도 가격이 후덜덜했죠, 완전히. 얘는 지금 커팅이 다 가능한데 여기가 지금 보세요. 여러분, 금다육이가 이래요. 정말 비싸게 내가 샀는데 이렇게 완전 이게 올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올금. 올금을 물고 나오는 거예요. 자, 올금은 너무 변이가 되어서 얘들은 빨리 죽어요. 그래서 다육이가, 금다육이가 비싼 이유가 금과 녹의 조화가 정말로 예쁘게 들어야지 가치가 엄청납니다. 자, 얘 보세요. 얘가 지금 금과 녹의 조화가 잘 들어와 있어요. 얘가 지금 여러분 2두짜리예요. 2두. 금과 녹의 조화를 완벽하게 물고 있는 아이 2두를 지금 아르테미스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크기가 7cm입니다. 요 끝에 보세요. 여러분, 끝에 입장하고 제시하죠. 요 끝에 입장 7cm고요. 또 요 아이는 지금 조금 더 작겠죠. 작아도 뭐 6cm 되지 않을까 합니다. 요 아이도 여기서 재면 6cm 조금 넘게 나오죠. 요렇게 두 아이를 오늘 35만원에 드릴게요. 요 아이 두 아이 이제 가을에 커팅하세요. 커팅해서 두 개 심으시고, 요 아이들은 아마 죽을 확률이 높죠. 그죠? 죽을 확률이 높은데 혹시나 또 마지막에 요 속에 있는 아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다육이가 이래요, 여러분. 내가 비싸게 샀는데 어쩔 때는 올금이 나오고, 어떤 아이는 금을 너무 예쁘게 물고 나오고, 어떤 아이는 완전 무지로 나오고 이렇습니다. 요거 보시면서 다육이 공부하셔도 되겠다, 그죠? 자, 요렇게 예쁜 아르테미스 2두짜리입니다. 2두짜리 오늘 35만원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드립니다. 19번입니다, 여러분. 요 아이는 신비금이에요. 신비금. 요 신비금이라는 게 참 이름처럼 되게 신비하더라고. 얘는. 요 아이가 모주였어. 얘한테서 나왔는 애가 얘들인데 얘가 약간 달팽이처럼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나오더라고요. 얘가 엮여요. 이렇게 꼬임이 있더라고요. 꼬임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금을 다 얘도 물고 있는 아이예요. 신비금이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금을 물고 있는 아이인데 얘는 지금 여기 손톱이 여기 하나가 없어요, 여러분. 없는 거 아시고 얘 번식해서 정말 예쁘게 키우실 분들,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라서 요런 아이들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신비금. 금을 다 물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삼만금처럼 다 이렇게 물고 있는 아이예요. 다 물고 있어서 요 아이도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잡다가 손톱이 하나가 부러져 있어요, 지금. 근데 요 아이 정말 신비롭습니다, 여러분. 요 아이 다 커팅했는 아이들이라서 다, 야, 요런 아이 진짜 한번 가져가서 키워봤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요렇게 종자 여러분들 키우시기 바래요. 요렇게 애기.
키우시기 바래요. 자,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자, 요렇게 있는 아이 신비금. 요거 전체 큰 아이 요거 10만원이고 5만원, 5만원에서 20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신비금입니다. 20만원에 소개할게요. 20번입니다. 20번은요, 얘를 여러분들이 이제 곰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원래 명칭을 얘가 뭔가 하면 몬스터 곰이에요. 일반 곰은 뾰족한데 얘는 이렇게 정말 입장이 넓어요. 입장이 다른 아이들보다 넓기 때문에 몬스터 곰말이에요. 좀 멋있잖아요. 우락부락하잖아요, 얘가. 그래서 여러분들 곰 중에서도 몬스터 마리아가 너무 멋있습니다. 요런 아이는 지금 있을 때 진짜 구매하셔요. 요런 아이 지금 10 한 5, 6cm 나오죠. 충분히 지금 16cm 나오는 아이네요. 16cm 나오는 몬스터 곰입니다. 몬스터. 자, 몬스터 곰마리아. 요 아이도 커팅해서 여러분들이 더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얘들은 입장이 넓으면서 울퉁불퉁한 게 매력 있는 아이라서 요 아이 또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요 아이 오늘 9만원에 보낼게요. 몬스터 곰마리아 9만원입니다. 여러분 요 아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요 아이 이제 귀한 아이인데 한번 내봤습니다. 오늘 로얄 샤넬금인데 로얄 샤넬이에요. 얘는 다크 파멜리하고 달라요. 다크랑은. 다크는 입장 끝이 오들도들합니다. 얘는 로얄이에요. 로얄 샤넬금. 로얄 샤넬금인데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요 아이는 입장 자체가 입성이 굉장히 두툼한 아이예요. 입성이 두툼하면서 옆에 이렇게 금록금의 조화를 이렇게 띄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환엽으로 예쁘게. 요 아이 아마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은 소개하려고 한번 올려드렸어요. 요 아이가 지금 이제 나오는 아이인데 로얄 샤넬금. 크기는 요 아이가 지금 9cm 나오고요. 커팅도 얘는 가능합니다. 요 아이는 커팅도 가능하고 9cm 되는 로얄 샤넬금인데요. 입장이 굉장히 예뻐요. 입장도 정말 통통하고 입성이 너무 좋아요. 입성이 너무 좋아서 요런 아이들은 키우시면 아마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로얄 샤넬금 오늘 처음 소개해드리는 아이라서 요 아이 40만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자, 40만원에 로얄 샤넬금 여러분들에게 소개 한번 해드렸습니다. 22번입니다. 마디바입니다. 마디바라도 여러분 얘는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가 크기가 커요. 크기도 크고 이렇게 프릴이 너무 예쁜 아이예요. 마디바도 매력있죠. 요런 아이는 그냥 예쁘게 그냥 한번 집에서 편하게 키우실 분. 요 아이 오늘 기분입니다. 여러분들 10,000원에 그냥 들고 가셔요. 비도 오고 이렇게 한 번씩 이벤트가 있어야 되니까요. 자, 마디바 13cm 22번 프릴 있는 아이 그냥 10,000원에 여러분들에게 그냥 행운을 잡아라. 22번 만원입니다. 23번 키메라금입니다. 요런 아이 지금 금액이 좀 비싸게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는데 원래 더 비싸게 지금 30씩 받아야 되는데 이 아이 정말 얘 30씩 받아야 돼요. 크기가 있기 때문에 얘는 정말 10cm 아이이기 때문에 대품이라서 좀 많이 받아야 돼요. 커팅도 가능한 아이라서. 근데 여러분들 오늘 수담이가 비가 옵니다. 비가 오면 가격이 조금 제가 내리고 싶다고 항상 말씀드리죠. <laughs> 비 오는 날을 너무 좋아해서 가격 조금 내리고 싶습니다. 요 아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특가 할인 15만원에 진짜 이거 기회에 득템 잡으세요. 얘는 커팅 바로 가능한 아이고요. 키메라 굉장히 오묘하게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물들면 더 예쁜 아이. 요 아이가 지금 한 30씩 판매되는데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특가 한번 내립니다. 15만원에 키메라 득템하실 분들 얼른 오셔서 23번 아이 득템하시기 바랍니다.